전산 시스템이 이렇게 엉터리인데.
국민의 미래 비례대표로 출마한 적 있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점검을 받으면 어떻게 점검을 하는지 뭘 그런 방법들을 논의하면서 처음으로 연락이 왔어.
침입 탐지 시스템 때문에 처음에는 잘 해킹이 하는데 좀 지장이 있어가지고 그걸 일부 적용하지 않았던 일이 있어요.
아니 그게
그리고 선관위가 보안 점검을 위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국정원의 시스템 구성도, 정보자산 현황, 시스템 접속 관리자 테스트 계정 이런 걸 사전에 제공했던 건 맞지요?
네, 맞습니다.
네.
점검 도구를 설치를 하고 이제 이게 점검을 스캐닝을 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이제 선관위가 이제 삭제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이제 우리가 점검 도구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이렇게 이제 양해를 구했던 적이 있었죠.
그게 작동하든 안 하든 침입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게 증인 주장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저는 그걸 여쭤본 게 아니고 하여튼 그 과정에서 선관위가 그 보호 시스템을 일부 끈 적이 있느냐 이거예요.
네. 그건 적이 없을걸요.
없었어요?
저희들 요청한 바도 없습니다.
그러면 선관위가 거짓말을 한 거네요? 이런 모의 해킹 환경과 다르게 시스템 구성도, 정보자산 현황, 시스템 접속 계정 등 시스템 정보 자료가 제공되지 않고 선관위의 침입 탐지 차단 시스템 등 보안 시스템이 100% 작용되는 상태에서는 외부에서 내부 선거망으로 접속하여 투개표 데이터를 조작할 수 있는 가능성은 아무래도 훨씬 낮아진다라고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당시 취약점이 있는 상태로 이야기를 드리면 좀 시간이 걸릴 뿐이지 뭐 가능성은 낮다 이런 거는 볼 수가 없고요.
예.
망간에 연결되는 접점이 있어서 외부로부터 내부 시스템으로 침투가 가능한 그런 여러 문제점 등을 보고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상당히 부족한 수준이었구나 하고 좀 놀랐으며, 선거 시스템의 공격이 되면 사회 혼란을 초래할 수 있겠구나 하고 취약점을 시급히 보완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점검한 서버 중에서 해킹 흔적은 없었다고도 했습니다.
시스템 정보도 다 줘야 되고 해커가 줘야 되고 다음에 보안 관제 시스템도 다 뚫어야 되고 100%.
정보를 제공했던 부분과
다음에 실제로 데이터를 뭐 아까 통합 선거인 명부를 조작했다라 그러면 거기에 맞게 누군가 가서 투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면 그 투표지를 넣던지.
지금 말씀하시는 게 뭐 부정선거와 연결된 이야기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부정선거, 그러니까 해킹 가능성이 있는데 그게 부정선거 가능성으로 되려면 훨씬 더 어려운 여러 가지 조건을.
시스템에 대한 국한적인 문제입니까? 해킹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저는 부정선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그것은 저희들이 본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 당시 이슈가 되고 있는 부정선거와 연계되는 부분은 점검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스템에 대한 점검만 했기 때문에 이것을 가지고 부정선거와 같이 전체적으로 보면 또 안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점검 결과를 과거에 제기된 선거 관련 의혹들과 단순 결부시키는 것은 경계해야 된다. 이런 말씀하셨죠?
네, 했습니다.